나락. 나이스. 뭐야, delay catch가 되네? 저 질렀거든요? 가까이 있었으면은 delay catch가 되는구나. 어, 어떡해. 여기까지 걸렸네? 자, 그럼 맞아야죠. 뭐야, 강풍 내밀었는데. 견제. 어딜 잡어? 안되죠? 제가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잡어. 태클. 태클 안되네? 나이스. 기나 봅시다. 너도 기 모으는 거 좋아하지 않... 어, 나도 질러. 강물기? 어, 예. 개삽질. 또 굴러? 질러봐봐. 와, 힘드네요. 어떻게 요리를 해야 잘 익겠다고 소문이 날까요? 아야. 와, 저게 역가드야? 굴러. 나이스. 모컴 쓸까 그랬나? 정신적인 준비가 안 돼가지고. 어, 나도 굴려고 했는데. 자, 게임 끝났죠. 마무리. 굴러봐. 안 굴러? 참 존나 뒤로 가시네. 같이 맞기. 내가 약간 이득. 또 굴러? 존나 구르십니다. 와, 구르기 뭐야. 여기서 굴른다. 어, 맞았네요. 근데 실수. 와, 보고 했어 저거. 지르기만 할 줄 아는 거 아니었어? 보고 한 거네요. 나이스. 근데 이건 보고 못 맞겠니? 그냥 레버 아래로 하면 가달 수 있는데 잘 안되나 보지. 끝났죠. 역가드가 되게 어려워요 이게. 아프지? 와, 진짜 지르기 대만인들 잘해. 나라마다 특성이 있는데 지르기는 대만인들이 정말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황물기 찍어. 아, 기낭비. 나이스. 안 나이스. 아픈데? 아프죠? 이거 내가 공격하면 안 지른다? 공격하면 지르고. 그렇게 보이니? 뭔가? 어딜 굴러. 아, 끝났죠. 여기서 레드킥. 아, 잡혔어.
아니, 얘 하는 거 존나 이상해. 구른 다음에 지르기 저거. 압하고. 어. 와, 졌다. 실수. 어. 아직 키 몇 개야? 네 개, 다섯 개? 와, 지르기 미쳤다. 이거 막아봐봐. 안 막어? 막을 필요가 없다. 어딜 질러, 짜식아. 감히. 때리고 또 때리면. 어, 나 손 두 개 눌렀는데. 레드킥. 아야, 아파. 이거 어떤데? 그런 거 안 되죠. 또 질러? 그럼 또 맞는 거고. 자, 죽으시고. 기습게 쓰죠? 그래, 안 그래? 어퍼. 야, 저거 지르기 미쳤는데? 나도 지른다. 아따, 저거 넘어가면 이긴데. 아쉽네요. 이렇게 이긴다고요? 여기서 레드킥. 또 안와? 어퍼. 아, 때려. 크게 때려야 되는데. 와, 지르기 뭐야? 이거 그래 잘 지르래. 또 질러요. 아, 그래. 그럽시다. 잘 굴렀죠? 왠지. 아, 왜 또 안 나가? 왜 안 나간대? 존나 억울해요. 어떻게 해야. 오, 아파. 와, 구르기 미쳤는데? 또 지른다, 이 녀석. 응? 어, 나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이거 손, 너무 안 써서 콤보를 까먹었어, 순간. 피해. 왜 안 지르냐? 큰일 났네? 와, 내 지르기 안 걸려. 내 지르기 안 걸려. 나갔다고?